감안을 하지만 완벽하게 이해를 할 수 없는 어떤 여러 가지의 어떤 복잡한 어떤 감정이 지금
그렇죠.
교차하고 이 한복을 입은 모습을 지켜보고 있는 남자친구는 또 어떤 기분입니까?
I think she's uh, very beautiful in uh, traditional Korean clothes.
예, 한복 입은 모습이 너무나 이쁘고요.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아. 세리나 씨, 한복 입은 모습을 누구한테 제일 먼저 이렇게 빨리 좀 보여드리고 싶습니까?
Yeah, I, I know that you're wearing usually the Korean dress like on special days and when you're gonna meet parents. Uh, I, I hope my Korean mother could see me in this dress.
부모님을 뵈면 이제 절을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근데 혹시 그 또 한복도 이제 처음 <laughs> 오늘 입었기 때문에 부모님에게 어떤 절하는 모습을 아니 이왕 이렇게 되면 지선 씨가 좀 나오셔가지고 예, 좀 이렇게 가르쳐 주시면.
네, 예, 예.
지금 이 상태에서는
그냥 이렇게 해서 예쁘게 손을 옆으로 이렇게 하시고 그다음에 다리를 뒤로 이렇게 빼시고 그다음에 이렇게 앉으셔서 천천히 이렇게 하시고 그리고 고개만 이렇게.
천천히.
아유. 예.
아유, 너무 고우시다.
정말 예뻐요. 아.
저기 이왕 우리 한복을 입은 김에 지금 한국에 이제 우리 친어머니가 이 방송을 보고 계실지도 모르잖아요.
네.
그 엄마한테 한복 입은 상태 그대로 하고 싶은 말 있으면 조금 한번 해봤으면 좋겠네요.
네.
Uh, I've been thinking uh, a lot about uh, my biological parents, so uh, I think it's better to meet late than never. And I hope that if you are watching watching this, that you will contact me.
예, 지금 머리가 상당히 복잡한데요. 만약에 저를 낳아주신 부모님께서 이걸 보고 계시다면 늦었긴 했지만 아주 안 만나는 것보다는 더 좋으니까 예, 이 방송을 보고 계시면 꼭 연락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우리 네. 세리나가요, 분명히 엄마라는 단어를 알까 싶어요. 그래서 본인 엄마라는 소리를 한번, 엄마라는 단어는 불러도 불러도 닳지 않고 마르지 않는 게 엄마거든요.
아.
엄마 보고 싶어요. 엄마 꼭 만나고 싶어요.
I love you.
엄마.
엄마. 엄마라는 단어를 평소에 안 썼죠?
엄마.
엄마라는
전혀.
전혀 모르니까.
엄마 보고 싶어요.
아, 엄마라는 단어를 평소에.
엄마 보고 싶어요.
거기서 오는 감성.
엄마 보고 싶어요.
크게 그냥 큰 목소리로 엄마 하고서 엄마 크게 외쳐.
마더, 엄마.
엄마, 엄마 보고 싶어요.
예. 엄마 보고 싶어요.
시작.
엄마가
스타킹에서도 그리고 홀트 아동 복지에서도 하루빨리 우리 세리나 씨가 친부모님을 찾는데 어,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또 최선을 다해서 돕도록 하고요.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셀리나 아가씨의 한국 이름은 박미화이고요.
네.
발견된 날짜는 이제 천구백팔십사 년 유월 십삼 일 성북구 장위 이동 주택가에서 겉은 이제 분홍색이고요. 안은 노란색 이제 포대기에 쌓여 있다고 합니다. 한국 나이로는 올해 서른 살의 박미화 씨가 되겠습니다. 태어난 지 삼 개월 만에 노르웨이로 이제 입양이 보내졌습니다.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의 애정어린